스파이크 설치.
아직 한동 살아있다.
Heaven 하나, heaven 하나.
어, heaven 하나 있다고?
킬조이도 그 앞쪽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, 킬조이 main, nice.
Nice, Nice.
Last 위치.
아, 잘 쏘네 그냥 근데.
하나 대기 중.
Nice trade.
연막 치고, 나 연막 치고 있어.
형 얘네 C 갔네.
일부러 흘린 거 아니었어?
C 갔네.
C 있다.
잡았어?
Nice. 아, heaven 좀 못 가리네. Heaven은 저거, heaven 하나? Nice.
페이드.
들어왔다, 들어왔다.
야, 저거 묶였다.
다른 애인가? 이제 어떻게 해야 돼?
Nice.
어, 여기 있다.
나 죽으면 네가 peeking. 나 죽으면 네가 peeking. 나 잡으러 가자.
잡을 수 있었는데. 이 렌치 바로 앞에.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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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치 필, 브리치 필.
Nice, nice.
나 C 전진 3명, 전진 3명 같이 봐줘. 같이 봐줘.
어? 아, 씨, 이거 내가
있고.
아비.
아, 시원아 뒤에. 시원아 뒤에.
어! 나온 줄 몰랐네. 미안.
다 썼다. 연막 다 썼다 얘네.
Nice.
전진아 레이저 잡.
Recon 던져주고 nice.
40, 브리치 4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.
이거 A contact으로 부담한 거 모르.
C로 간다. C로 간다. C로 간다. C 가봐, C 가, C 가봐.
야, 있어. 아예 있어. 잘못 넣었.
야, 나무, 야, 자네 나왔다, 얘네.